플로키 코인이 유럽 시장의 문을 두드렸습니다. 규제된 상품으로 상장되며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시작됐어요. 이건 단순한 밈코인이 아니라 진짜 자본의 움직임입니다. 최근 플로키 코인은 BNB 체인에서 출발한 밈코인 가운데 처음으로 유럽에서 공식 규제를 받은 상장 지수 상품, 즉 ETP 형태로 등록됐습니다. 발행사는 벨러이며 스포트라이트 스톡 마켓에 상장됐습니다. 이건 단순한 리스팅이 아니라 제도권 자본이 밈코인 섹터로 직접 진입할 수 있는 기반이 열렸다는 뜻이에요. 더 흥미로운 건 그 시점입니다. 시장 전체가 극단적 공포 구간에 있고 밈코인 대부분이 항복 국면에 있을 때 플로키가 규제 승인과 상장을 동시에 이루어냈습니다. 역사적으로 약세장에서 제도권 인프라를 먼저 구축한 자산들은 심리 회복기 이후 압도적인 수익률을 보였습니다. 이번 플로키 사례도 그 전형적인 패턴일 수 있어요. ETP 구조는 기존 투자자들이 직접 코인을 보관하지 않아도 노출과 수익을 얻을 수 있게 해줍니다. 이건 복잡한 진입 장벽을 제거하고 지속적인 수요를 만들어낼 수 있는 핵심 구조입니다. BNB 체인 밈코인 중 최초로 규제된 ETP를 확보했다는 사실은 상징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유럽 내 암호화폐 ETP 승인 과정은 매우 까다롭고 투명한 합법성 증명이 필요합니다. 그 절차를 통과했다는 건 플로키가 밈코인 중에서도 이례적인 수준의 제도화 과정을 거쳤다는 뜻입니다. 벨러는 이미 검증된 ETP 발행사이며 이들이 플로키 상품을 내놨다는 건 단순한 밈의 유행이 아니라 프로젝트 신뢰에 기반한 결정이에요. 이걸 다른 밈코인들과 비교해보면 의미가 더 분명해져요. 도지코인은 내러티브가 약해졌고 시바이누는 소각 중심의 단기 이슈에 머물러 있습니다. 반면 플로키는 투기적 구조를 벗어나 전통 금융과 연결되는 교두보를 확보했습니다. 유럽의 ETP 시장은 수조 달러 규모의 잠재 자본을 품고 있습니다. 플로키는 그 시장에서 첫 번째 BNB 체인 밈코인이라는 독점적 위치를 차지했습니다. 즉 밈코인 노출을 원하는 기관 투자자의 지금 선택지는 오직 하나, 플로키뿐입니다. 저는 여러 해 동안 기관 자금의 흐름을 추적해왔습니다. ETP 승인과 상장은 단기적 이벤트가 아니라 시장 구조를 근본적으로 바꾸는 전환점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BTC와 이더리움의 ETF 승인 이후 기관 자금이 꾸준히 유입된 것처럼 이번 플로키 사례 역시 유사한 흐름의 시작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관 자금은 느리게 움직이지만 한번 들어오면 쉽게 빠져나가지 않습니다. 즉 즉각적인 효과는 작을 수 있어도 장기 수요는 구조적으로 달라집니다. 이번 변화의 핵심은 명확합니다. 규제 준수와 투명성이 이제 프로젝트 경쟁력의 기준이 됐다는 점입니다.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건 플로키의 ETP가 단순한 일회성 이벤트일까요? 아니면 밈코인의 제도화가 본격적으로 시작됐다는 신호일까요? 시장에서 남은 숙제는 분명합니다. 규제와 투명성을 확보한 프로젝트만이 기관 자금의 문을 열 수 있습니다. 그 문을 가장 먼저 연 코인, 지금은 플로키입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드리면 일단 가격을 공유드릴 겁니다. 앞으로 얼마나 어떻게 더 떨어질지, 그리고 바닥권 매수를 어디서 해야 되는지, 올라갔을 때는 물려있는 분들, 새로 들어가신 분들 모두 어디서 매도해야 하는지 알려드릴 거예요. 또한 세력들이 움직이는 일정도 함께 공유드리겠습니다. 이번이 이번 불장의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어서 그래요. 제가 밈코인에 미친 밈친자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밈코인을 좋아하고 관심 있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정보를 나누고 싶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요즘 다들 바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공부하고 정리한 내용을 토대로 핵심만 딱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전부 무료로 정보 제공해드릴 거고, 밈코인을 사랑하시거나 밈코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누구나 부담없이 보고 참고하실 수 있게 보내드릴게요. 지금 바로 010-5174-8880 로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구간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코인으로 억대 수익 난 사람들의 90%는 밈코인인 거 아시죠? 현재 메이저 세력들이 역대급 폭등을 준비하고 있는 엄청난 밈코인이 있다고 합니다. 세력들의 정보에 따르면 최근 가장 큰 변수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친암호화폐 인사들을 정부 요직에 잇따라 임명하고 있다는 겁니다. SEC 위원장 폴 앳킨스, 백악관 암호화폐 책임자이자 페이팔 전 CEO 데이비드 삭스, 재무부 장관 스콧 베센트, 상무부 장관 하워트니까지 모두 친 암호화폐 인물입니다. 트럼프 코인은 상장 하루 만에 18,000% 폭등하며 밈코인 시가총액 2위를 기록했습니다. 트럼프 코인으로 트럼프 가문뿐만 아니라 밈코인에 투자한 사람들은 억대를 벌었습니다. 그리고 세력들의 자료에 따르면 이번에는 또 다른 주요 인물 관련 코인으로 대형 폭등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직접 확인해보니 업비트, 빗썸, 코인원 모두에 상장된 코인이며 현재는 바닥권에서 막 상승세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코인을 단순한 단타 종목이 아니라 졸업할 수 있는 레벨의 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잠재력이 크고 세력의 움직임이 명확하게 잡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2026년 alt 불장 랠리, 그 안에서 사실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 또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여러분들이 모를 뿐이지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수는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 더보기 들어가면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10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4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alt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글폼 작성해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자료에는 단순한 종목 이름이 아니라 세력들이 언제부터 움직이기 시작했는지, 어디서 물량을 모으고 어느 구간에서 개미를 털어낼지까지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현재 세력들이 집중하고 있는 상위 3개의 밈코인 리스트, 각 밈코인의 목표 구간, 폭등 예상 구간과 조정 구간, 세력 지갑 이동 패턴 분석, 실제 자금이 움직인 on-chain 데이터, 해외 트렌드 흐름 정리, 트위터, 텔레그램, 레딧에서 급상승 중인 밈 프로젝트, 한국 거래소 상장 가능성 및 세력 진입 타이밍, 실제 투자 전략 포인트, 그리고 언제 들어가고 언제 빠져야 하는지 타이밍 정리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자료는 단순히 어떤 코인이 오를까요 수준이 아니라 세력의 계획 타이밍, 그리고 수익화 전략까지 모두 담은 리포트입니다. 제가 이 시장에서 밈친자라고 불릴 정도로 밈코인에 진심인 이유가 있습니다. 밈코인은 농담처럼 시작되지만 한번 불이 붙으면 세력이 돈을 쓸어 담는 시장이에요. 2024년 코인 트렌드는 역시 밈코인이었습니다. 밈코인은 시가총액이 낮기 때문에 자금이 조금만 들어와도 수십 배 많게는 수백 배까지 오르는 구조예요. 도지, 시바, 플로키 모두 그랬습니다. 이제 그 다음 주자가 준비되고 있고요. 밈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 세력의 움직임, 시장의 다음 순환 타이밍을 알고 싶다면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세요. 010-5174-8880로 밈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이건 단순한 정보 공유가 아니라 앞으로 시장에서 세력의 움직임을 먼저 읽고 선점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는 겁니다. 자료를 요청하신 분들께는 오늘 입수한 세력 계획표 원본 일부와 밈코인 전용 차트 분석 리포트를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이미 늦어요, 여러분. 이 정보는 제한적으로 배포되며 선착순으로 마감될 예정이고요. 제가 직접 수익 실현을 권장드리며 보냈던 문자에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감사하다는 답장을 주셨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세력들의 계획표에는 상승 구간, 조정 구간, 그리고 개미 털기 구간까지 정확한 시점과 가격대가 기록되어 있어요. 이 자료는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실제로 세력들이 움직이는 근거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세력들의 개미 털기에 당하지 않으려면 정확히 어디까지 하락을 유도하고 어디서 폭등을 시킬지 알아야 합니다. 최근 사기꾼들이 너무 많아서 이런 정보가 진짜인지 의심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매번 자료를 입수할 때마다 실제로 매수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돈을 다 벌고 있고요. 010-5174-8880로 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폭등 예정 코인 정보와 세력 계획표를 정리한 자료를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문자를 보내는데 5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5초가 앞으로 여러분의 몇 년, 몇십 년을 바꿔놓을 수도 있어요. 정말 중요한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번만큼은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